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슬슬 시장의 데이터들이 어이없는 데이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어딨어, 그런 게 되겠어 라는 데이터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흐트러 놓을 수 있는, 제가 뭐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중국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 개수, 어쨌든 블록체인 기술은 사용이 돼야 되지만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 거라는 예측. 그 단 하나의 이유는 너무나 많은 비트코인을 중국이 쥐고 있다. 그래서 어쩌면 미국은 미국 회사 엑스알피를 비트코인을 제끼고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그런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어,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어쩌면 브래드 갈링하우스, 크리스 라센, 자넷 옐런, 게리 겐슬러는 쎄쎄쎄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일론머스크마저, 빌 게이츠마저 엑스알피를 키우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표현을 했지만, 이제 시장의 데이터들이 제 생각을 반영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추측을 하는 기사들을 쓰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카르다노 에이다를 추월해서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코인이 될 때 엑스알피 가격, 그리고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을 제낄 수 있을까, 추월할 수 있을까? 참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 살떨리는 그런 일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오월 육일 어쩜 그렇게 날짜도 잘 잡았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잡았는데 그날이 그날일 수 있을런지 참 재밌습니다. 오월 육일 과연 엑스알피가 암호화폐의 독립기념일이 될 수 있을런지, 코인 독립 만세를 외칠 수 있을런지, 그리고 비트티비 첫 번째 구독자들의 만남 같은 날 과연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런지, 그런 일이 된다면, 현실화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밌을까요? 어쨌든 제 영상의 취지는 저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좀 착한 분들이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흉흉한 건, 세상이 황폐해지는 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통해서 돈을 버신다면 꼭 좋은 곳으로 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새 하고 있는 작업들은 차트 분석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최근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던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엑스알피 차트, 거의 신기할 정도로 제 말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의 파동 그리고 지금의 파동 너무나 흡사하게 가고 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아주 가까운 시일 내에 한 번 더 펌핑할 것이다. 이 차트 분석과 지금 엑스알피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스알피 떡상을 알리는 세 개의 기둥, 이번에도 어쨌든 엑스알피는 한화 칠백이십육 원을 유지하지 못하고 다시 또 조정 중에 있다. 한 번 더 try를 해서 그 자리를 뚫는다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만 갈 수 있는 가격선이 어쩌면 소송 이벤트가 터지지 않더라도 all-time high 지점이었던 사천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렸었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샀던 것보다 이제 어느 정도 양을 어느 구간에서 몇 프로 정도 던져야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쨌든 엑스알피와 SEC 소송 관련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쏟아지면 가격은 분명히 그 징후를 보이겠죠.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전량을 갖고 가야 될 건지, 아니면 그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오기 전에 어느 정도 양을 내가 던져야 될 건지. 그리고 어쨌든, 어, 제 예측대로 만 오천 원 정도까지 간다면 엑스알피가, 엑스알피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가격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의 파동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와 비슷한 성향을 가졌던 코인의 파동 차트를 분석해야 되겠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골치 아픈 분석이 그런 것들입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물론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벌었던 그런 돈들, 소중한 돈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로서도 굉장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빚내지 말고 투자하라고 했지만 분명히 어려운 돈, 이자를 내야 되는 돈, 그런 돈들이 들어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갖고 가서 힘든 돈들에 대한 책임감을 무겁게 느껴야 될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그 무거움을 살짝 조금은 내려놔야 될 건지, 요거 굉장히 힘들지만 제 나름대로 분석에 의해서 적어도 여러분들께는 이야기를 해야 될 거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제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고 최대한 거기에 맞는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겠죠. 어쨌든 말도 안 되는 데이터들, 비트코인을 어쩌면 제낄 수 있다는 그런 데이터들, 슬슬 저뿐만 아니라 전세계 차티스트, 이코노미스트, 인플루언서들까지 그들이 생각하는 분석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에이다를 제낄 수 있는 가격은 얼마 선인지. 에이다야 뭐 가볍게 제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가격선은 일 달러 정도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항상 엑스알피가 있어야 될 자리는 비트코인 바로 밑자리죠. 되게 그 자리가 어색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주 엑스알피에게 맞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엑스알피를 끌어내린 건 어쨌든 윌리엄 힌만 그리고 SEC, 미 정부였죠. 하지만 그들이 왜 엑스알피 가격을 잠금장치하고 끌어내렸는지, 그들이 내포하고 있는 음모론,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미래, 이제 그 비밀들이 조금씩 조금씩 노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비트코인까지 제끼려는 엑스알피, 그리고 그런 현상들을 미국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충분히 두 팔 벌려 만세 부를 일이죠. 어쨌든 엑스알피는 Made in 유에스에이, 그리고 항상 견제해야 될 중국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 개수. 크리스 라센이 그렇게 주구장창 이야기했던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은 어쩌면 중국에 의해서 흔들거릴 수 있다. 그 꼴을 봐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런 걱정을 하는 거는 크리스 라센뿐만 아니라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일론머스크, 그리고 어쩌면 자넷 옐런, 게리 겐슬러가 더 치명적인 걱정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참 사연들이, 뉴스들이, 스토리가 아주 재밌게 짜여지고 있어요. 제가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오월 육일 엑스알피가 독립기념일을 맞이할 수 있을런지, 미국이 엑스알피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 어떻게 쓰일 건지 너무너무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일들이, 익사이팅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엑스알피 홀더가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쩌면 비트티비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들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던지지 않고 겪어왔고, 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코인파는 마이너스가 없다. 내가 던지지 않으면 절대 마이너스가 아니다. 하지만 내가 이 시장을 이해하지 못하고 포기를 하고 던져버린다면 그때는 마이너스다. 엑스알피를 여러분들은 충분히 던지지 않았다면, 저를 통해서 그 신념이 생기셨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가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절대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던지셨다면 충분히 그 리스크, 그 데미지는 여러분들이 감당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자꾸 주구장창 이 코인 저 코인 기웃기웃 하지 않고 지금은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제가 이 코인 사라 저 코인 사라 이야기를 했다면 제가 자신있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수 없겠죠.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은 가장 이벤트가 많은, 가장 떡상할 수 있는 코인은 엑스알피 리플입니다. 단 하나의 코인, 코인의 제왕, 코인의 끝판왕, 코인의 황제 엑스알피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다른 코인의 성장은 결코 엑스알피가 소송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어떤 코인의 성장도 일어날 수 없다. 결국 규제의 명확성이 필요하다. 깨끗해야 된다. 떳떳해야 된다. 똑똑해야 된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엑스알피를 홀드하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똑똑한 소비자입니다. 어쨌든 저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홀드하고 던지지 않으셨다면 어쩌면 저 때문에 굉장히 많은 현금 부자가 생길 수도 있겠죠. 제가 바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부유한 국가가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가끔 그런 상상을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쩌면 엑스알피를 홀드하라. 결국 엑스알피가 그분들의 미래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들 자녀들의 미래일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엄마는 왜 엑스알피를 사지 않았어? 아빠는 왜 일만 했어? 엑스알피를 갖고 있지도 않고. 내 친구 엄마는 엑스알피 만 개 들고 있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해. 이럴 수도 있겠죠. 충분히 저는 가까운 미래에 그럴 수 있을 거라 예측을 합니다. 어쨌든 엑스알피가 에이다를 제낄 수 있는 가격선은 일 달러이다. 그리고 그 모든 포지션, 삼월에 있었던 백일선과 이백일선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사월 사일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의 골든크로스, 가까운 시일 내에 충분히 가격 상승이 있을 법한 기술적 분석입니다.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을 추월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엑스알피의 실적은 어쨌든 오월 육일이 가장 중요하다. 그 전에 약식 판결에 의해서 판결이 날 수도 있지만 오월 육일 엑스알피의 독립기념일이 될 수 있다. 그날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날 어쩌면 시총 일 위를 제낄 법한 가격 변동이 보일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되겠어? 그렇게 말했던 그런 음모론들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모든 게 진실이 되고 팩트가 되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되겠어? 그 일을 지금 진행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은 아주 긍정적인, 아주 희망적인 이 데이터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슬슬 시장의 데이터들이 어이없는 데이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어딨어? 그런 게 되겠어? 라는 데이터들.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흐트러 놓을 수 있는, 제가 뭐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중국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 개수, 어쨌든 블록체인 기술은 사용이 돼야 되지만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 거라는 예측. 그 단 하나의 이유는 너무나 많은 비트코인을 중국이 쥐고 있다. 그래서 어쩌면 미국은 미국 회사 엑스알피를 비트코인을 제끼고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그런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뭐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어쩌면 브래드 갈링하우스, 크리스 라센, 자넷 옐런, 게리 겐슬러는 쎄쎄쎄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일론머스크마저, 빌 게이츠마저 엑스알피를 키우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표현을 했지만, 이제 시장의 데이터들이 제 생각을 반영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추측을 하는 기사들을 쓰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카르다노 에이다를 추월해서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코인이 될 때 엑스알피 가격, 그리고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을 제낄 수 있을까, 추월할 수 있을까? 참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 살떨리는 그런 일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오월 육일 어쩜 그렇게 날짜도 잘 잡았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잡았는데 그날이 그날일 수 있을런지 참 재밌습니다. 오월 육일 과연 엑스알피가 암호화폐의 독립 기념일이 될 수 있을런지, 코인 독립 만세를 외칠 수 있을런지, 그리고 비트티비 첫 번째 구독자들의 만남 같은 날 과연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런지, 그런 일이 된다면, 현실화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밌을까요? 어쨌든 제 영상의 취지는 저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좀 착한 분들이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흉흉한 건, 세상이 황폐해지는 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통해서 돈을 버신다면 꼭 좋은 곳으로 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새 하고 있는 작업들은 차트 분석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최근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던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엑스알피 차트, 거의 신기할 정도로 제 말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의 파동 그리고 지금의 파동 너무나 흡사하게 가고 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아주 가까운 시일 내에 한 번 더 펌핑할 것이다. 이 차트 분석과 지금 엑스알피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스알피 떡상을 알리는 세 개의 기둥, 이번에도 어쨌든 엑스알피는 한화 칠백이십육 원을 유지하지 못하고 다시 또 조정 중에 있다. 한 번 더 try를 해서 그 자리를 뚫는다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만 갈 수 있는 가격선이 어쩌면 소송 이벤트가 터지지 않더라도 all-time high 지점이었던 사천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렸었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샀던 것보다 이제 어느 정도 양을 어느 구간에서 몇 프로 정도 던져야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쨌든 엑스알피와 SEC 소송 관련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쏟아지면 가격은 분명히 그 징후를 보이겠죠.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전량을 갖고 가야 될 건지, 아니면 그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오기 전에 어느 정도 양을 내가 던져야 될 건지. 그리고 어쨌든, 어, 제 예측대로 만 오천 원 정도까지 간다면 엑스알피가, 엑스알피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가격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의 파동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와 비슷한 성향을 가졌던 코인의 파동 차트를 분석해야 되겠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골치 아픈 분석이 그런 것들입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물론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벌었던 그런 돈들, 소중한 돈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로서도 굉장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빚내지 말고 투자하라고 했지만 분명히 어려운 돈, 이자를 내야 되는 돈, 그런 돈들이 들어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갖고 가서 힘든 돈들에 대한 책임감을 무겁게 느껴야 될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그 무거움을 살짝 조금은 내려놔야 될 건지, 요거 굉장히 힘들지만 제 나름대로 분석에 의해서 적어도 여러분들께는 이야기를 해야 될 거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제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고 최대한 거기에 맞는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겠죠. 어쨌든 말도 안 되는 데이터들, 비트코인을 어쩌면 제낄 수 있다는 그런 데이터들, 슬슬 저뿐만 아니라 전세계 차티스트, 이코노미스트, 인플루언서들까지 그들이 생각하는 분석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에이다를 제낄 수 있는 가격은 얼마 선인지. 에이다야 뭐 가볍게 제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가격선은 일 달러 정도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항상 엑스알피가 있어야 될 자리는 비트코인 바로 밑자리죠. 되게 그 자리가 어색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주 엑스알피에게 맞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엑스알피를 끌어내린 건 어쨌든 윌리엄 힌만 그리고 SEC, 미 정부였죠. 하지만 그들이 왜 엑스알피 가격을 잠금장치하고 끌어내렸는지, 그들이 내포하고 있는 음모론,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미래, 이제 그 비밀들이 조금씩 조금씩 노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비트코인까지 제끼려는 엑스알피, 그리고 그런 현상들을 미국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충분히 두 팔 벌려 만세 부를 일이죠. 어쨌든 엑스알피는 Made in 유에스에이, 그리고 항상 견제해야 될 중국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 개수. 크리스 라센이 그렇게 주구장창 이야기했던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은 어쩌면 중국에 의해서 흔들거릴 수 있다. 그 꼴을 봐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런 걱정을 하는 거는 크리스 라센뿐만 아니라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일론머스크, 그리고 어쩌면 자넷 옐런, 게리 겐슬러가 더 치명적인 걱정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참 사연들이, 뉴스들이, 스토리가 아주 재밌게 짜여지고 있어요. 제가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오월 육일 엑스알피가 독립기념일을 맞이할 수 있을런지, 미국이 엑스알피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 어떻게 쓸 건지 너무너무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일들이, 익사이팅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엑스알피 홀더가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쩌면 비트티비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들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던지지 않고 겪어왔고, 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코인파는 마이너스가 없다. 내가 던지지 않으면 절대 마이너스가 아니다. 하지만 내가 이 시장을 이해하지 못하고 포기를 하고 던져버린다면 그때는 마이너스다. 엑스알피를 여러분들은 충분히 던지지 않았다면, 저를 통해서 그 신념이 생기셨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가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절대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던지셨다면 충분히 그 리스크, 그 데미지는 여러분들이 감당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자꾸 주구장창 이 코인 저 코인 기웃기웃 하지 않고 지금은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제가 이 코인 사라 저 코인 사라 이야기를 했다면 제가 자신 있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수 없겠죠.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은 가장 이벤트가 많은, 가장 떡상할 수 있는 코인은 엑스알피 리플입니다. 단 하나의 코인, 코인의 제왕, 코인의 끝판왕, 코인의 황제 엑스알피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다른 코인의 성장은 결코 엑스알피가 소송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어떤 코인의 성장도 일어날 수 없다. 결국 규제의 명확성이 필요하다. 깨끗해야 된다. 떳떳해야 된다. 똑똑해야 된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엑스알피를 홀드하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똑똑한 소비자입니다. 어쨌든 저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홀드하고 던지지 않으셨다면 어쩌면 저 때문에 굉장히 많은 현금 부자가 생길 수도 있겠죠. 제가 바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부유한 국가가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가끔 그런 상상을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쩌면 엑스알피를 홀드하라. 결국 엑스알피가 그분들의 미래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들 자녀들의 미래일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엄마는 왜 엑스알피를 사지 않았어? 아빠는 왜 일만 했어? 엑스알피를 갖고 있지도 않고. 내 친구 엄마는 엑스알피 만 개 들고 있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해. 이럴 수도 있겠죠. 충분히 저는 가까운 미래에 그럴 수 있을 거라 예측을 합니다. 어쨌든 엑스알피가 에이다를 제낄 수 있는 가격선은 일 달러이다. 그리고 그 모든 포지션, 삼월에 있었던 백일선과 이백일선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사월 사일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의 골든크로스, 가까운 시일 내에 충분히 가격 상승이 있을 법한 기술적 분석입니다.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을 추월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엑스알피의 실적은 어쨌든 오월 육일이 가장 중요하다. 그 전에 약식 판결에 의해서 판결이 날 수도 있지만 오월 육일 엑스알피의 독립기념일이 될 수 있다. 그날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날 어쩌면 시총 일 위를 제낄 법한 가격 변동이 보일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되겠어? 그렇게 말했던 그런 음모론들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모든 게 진실이 되고 팩트가 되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되겠어? 그 일을 지금 진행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은 아주 긍정적인, 아주 희망적인 이 데이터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